춘천문화방송 연말기획 마지막 순서입니다. 올해 춘천시의 가장 큰 성과 중 하나는 세계 태권도연맹 본부 유치인데요. 우리나라 유일의 아이오씨 국제기구가 춘천으로 오게 된 과정과 또 앞으로의 과제는 무엇인지 짚어봤습니다. 김도균 기자입니다.
이십 년 전 전북 무주에 태권도 공원을 내준 춘천시. 태권도 중심 도시를 외치며 꺼낸 카드가 세계 태권도 연맹 유치였습니다. 더블유티가 본부 이전을 고려한다는 소식에 지난해 전국에서 처음 유치 의향서를 냈습니다. 뒤이어 김포와 경쟁 끝에 올해 사월 우선협상 대상자에 선정됐고 팔월에 유치를 최종 확정지었습니다.
세계태권도연맹 본부 유치는 연맹의 움직임을 시가 선제적으로 파악하고 주도적으로 진행한 일입니다.
하지만 과연 춘천시에 이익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갈렸습니다. 토지 임대료 수익도 없는 데다 건물 짓는 비용 백구십억 원도 춘천시가 부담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춘천시 의회는 무상 사용 기간을 오십 년에서 삼십 년으로 줄이고 오 년 단위로 계약을 자동으로 갱신하도록 조정했습니다.
돌아오는 어떤 이득이라든가 이런 게 좀 얼마만큼 있을지 검토가 안 된 부분이에요. 그냥 막연하게 그냥 국제기구라는 어떤 명, 뭐 명성, 위상 뭐 이런 정도인데.
결국 춘천시는 건물 짓는 비용으로 국비 칠십억 원을 확보해 재정 부담을 덜었고 삼 년 동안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를 춘천에서 열겠다는 더블유티의 약속도 받아냈습니다. 앞으로는 춘천의 도시 브랜드를 태권도와 연결짓고 경제 효과까지 이끌어내는 것이 과제입니다.
춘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관광 쪽이 좀 중요한 산업인데요. 어, 더블유티와 관광을 어떻게 이제 연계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춘천을 태권도 도시로 다시 태어나게 할 더블유티 본부 건물은 내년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육 년 완성됩니다. MBC 뉴스 김도균입니다.